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 시간은 Robotic Process Automation과 비즈니스 트렌드, 어, 소위 알피에이라고 불려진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 어, 소개를 해드리는 첫 번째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 첫 번째로 RPA, 그러니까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의 어떤 정의, 그리고 알피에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효용과 그리고 알피에이의 어떤 적용 사례, 예시, 그리고 어떤 업무 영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떤 소프트웨어 로봇과 어떤 로봇에 대한 어떤 정의, 그러니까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에서 의미하는 로봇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로봇 자동화의 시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RPA, 어, Robotic Process Automation, 그러니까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란 어, Robotic Process Automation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어, 간단하게 줄여서 알피에이라고 많이 불립니다. 어, 알피에이는 뭐 여러 가지 어떤 어떤 조직이나 어떤 개인의 업무뿐만 아니고 전체적인 어떤 프로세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기업의 뭐 재무나 뭐 회계, 그리고 뭐 어떤 제조, 뭐 구매, 뭐 고객 관리 분야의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입력하고 비교하는 단순 반복 업무를 자동화해서, 여기에서 단순, 단순 반복 업무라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런 단순 반복 업무를 자동해서, 자동화해서 빠르고 정밀하게 그리고 실수 없이 수행하는 자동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으로 뭐 그리고 인공지능 같은 어떤 최신 기술들과 결합해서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어, 여기서 보시면 로봇이란, 여기서 말하는 로봇은 어떤 동일한 프로세스 단계를 완료하고 비즈니스, 비즈니스 규칙을 따르며 그리고 뭐 사람이 하는 일을 대신하는 그런 것을 로봇이라고 말을 하고요. 어, 어떤 그런 로봇 지능형의 어떤 이런 로봇 프로세스를 활용한 어떤 자동화 기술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뭐 웹사이트의 화면에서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는 어떤 스크린 스크래핑이라고 하는 어떤 업무와 관련된 제반 사항을 자동으로 처리하는 어떤 그런 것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어떤 뭐 기사 같은 것들을 스크래핑하기 위해서 어떤 웹사이트에 방문을 하고 뭐 매일 아침에 반복적으로 매일 아침에 어떤 특정 사이트에 방문을 해서 어떤 카피를 해서 붙이고 이런 단순 작업들을 어떤 프로그램이라든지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해서 그런 사람이 하는 단순 반복 작업을 대신해주는 그런 것들이 알피에이라고 불리고 그런 분야에서 일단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어떤 알피에이는 반복적이고 어떤 그런 어떤 반복적이고 사람이 하는 그런 어떤 업무 프로세스를 대신해 주는 거기 때문에요. 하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고 뭐 어떤 오류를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을 기계가 어떤 로봇이 어떤 대신해 주기 때문에 오류율이 낮고 그리고 생산성이 높은 그런 어떤 기술입니다. 어, 간단하게 우리가 매일매일 뭐 엑셀에서 단순 작업하는 것들을 어떤 여러 엑셀 파일을 열고 거기에서 특정 데이터를 가져와서 어떤 특정 어떤 다른 워-, 어, 스프레드시트에 데이터를 입력하고 이런 작업들을 기계가 그리고 어떤 소프트웨어가 대신 해주기 때문에 어떤 뭐 저희가 밤늦게까지 야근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분야를 알피에이라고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알피에이의 효용, 그리고 우리가 알피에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인가, 어떤 가시적으로 어떤, 어떤 효익을 얻을 수 있는지도 설명을 드릴 수 있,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피에이를 사용해서, 그러니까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 그러니까 robotic process automation을 사용을 했을 때, 어, 기업 업무의 육십삼 퍼센트가 알피에이에 적용 가능한 영역으로, 어, 산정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뭐 어떤 회계나 재무부서에서 월말, 월말 결산을 했을 때 어떤, 어떤 부서에서 데이터를 받고 또 이메일을 통해서 뭐 데이터를 받고 그리고 기존에 있는 뭐 엑셀 데이터에서 매뉴얼로 관리되는 엑셀 데이터에서 거-, 어떤 특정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나의 엑셀 파일에서 뭐 어떤 엑셀의 함수를 이용을 해서 값을 어떤 도출을 하는 그런 월말 결산 작업을 할 때 그런 부분들도 이런 robotic, 어, process automation이라는 기술을 이용을 해서 사람을, 사람이 하는 업무를 대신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이 뭐 어떤 조사에 따르면은 기업 업무, 기존에 얻는 업무의 육십삼 퍼센트가 이 알피에이 기술을 적용을 해서 어떤, 어, 프로세스를 오토메이션 할 수 있는 그런 업무라는 것들이 이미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 이상이, 어, 어떤 자동화를 통해서 업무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 맥킨지에서 어떤 조사해, 조사하고 리서치한 결과에 의하면은 알피에이를 도입을 했을 때 기업체나 조직은 칠십오 퍼센트의 업무 생산성을 향상할 수 있다는, 어, 어떤 결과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국내 한 은행은 뭐 거의 한 백팔십 개의 업무를, 어, 알피에이를 도입해서 업무 자동화를 구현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뭐 개인이 사람이 했을 때 업무 시간으로 환산을 하면은 총 백이십오만 시간을 축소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어, 수작업을 했을 때는 서-, 써야 되는 시간을 이 어떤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소프트웨어 했을 때는 어떤 뭐 몇 분 내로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직원 한 명당 평균적으로 한 이천 시간의 연간 근로시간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떤 육백 명 이상 투입되는 단순 반복, 반복 작업 업무를 로봇 소프트웨어로 자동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알피에이를 통해서 기업은 어떤 비용 절감이라든지 그리고 업무 생산성을 향상할 수 있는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어, 우리가 어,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 Robotic Process Automation에서 의미하는 로봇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 로봇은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바로 피지컬 로봇들을 보통 생각을 하실 겁니다. 뭐 어떤 작업이나 조작을 뭐 자동으로 할 수 있는 기계 장치들을 보통 생각을 하는데요. 뭐 로봇 태권브이도 하나의 로봇이죠. 그러니까 로봇은 사실 뭐 어떤 어, 과거에 우리가 전통적으로 생각하는 로봇의 개념은 외부의 제어 장치에서 조종되거나 뭐 제어 장치가 내자, 어, 내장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로봇이 사람의 어떤 모습을 가지고 만들 수도 있지만 모습과 상관없이 산업 현장에서는 본인이 가진 어떤 해야 될 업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어떤 기능들을 수행하기 위해서 작업을 하도록 수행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이 살아있는 형태로 뭐 흉내를 내거나 동작을 자동화해서 어떤 뭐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물건을, 어, 이동을 하는 로봇인 경우에는 어떤 사람이 했을 때 뭐 사람이 열 명, 스무 명이 붙어서 해야 될 일을, 어, 로봇 한 대가 훨씬 더 짧은 시간에 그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로봇의 장점이죠. 뭐 그리고 뭐 사람이 하기 어려운 일들, 그리고 사람에게 불쾌한, 불쾌감을 주는 어려운 업무들, 뭐 예를 들어서 조립 공장에서 단순하게 뭐 어떤, 어떤 부품을 어떤 뭐 박는 일이라든지 용접을 한다든지 뭐 페인트질을 한다든지 이런 로봇들은 휴식도 필요 없고, 그리고, 어, 어떤 뭐 정신적인 고통을 느끼지도 않고 단순 반복, 반복되는 작업을 휴식 없이 지속적으로 업무를 수행을 하고, 그리고 품질의 제-, 높은 품질의 제품을 지속적으로 또 많은 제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이, 어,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물리적인 로봇인데요. 하지만 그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 어, Robotic Process Automation에서 말하는 로봇은 바로 소프트웨어 로봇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여기 보시면은 뭐 이 여기에서 말, 여기서 표현되고 있는 소프트웨어 로봇은 단, 반복되는 소프트웨어적인 어떤 업무를 수행하는 그 업무를 수행하는 그런 것들을 바로 소프트웨어 로봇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다른 시스템에 로그인을 하는 것을 사람을 대신해서 반복적으로 한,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소프트웨어 로봇이 할 수 있고, 그리고 뭐 어떤 데이터를, 단순한 데이터들을 반복적으로 입력을 한다든지, 그리고 사-, 어떤 이메일을 반복적으로 보내야 된다든지, 이런 일들은 소프트웨어 로봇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어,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뭐 자주 사용하고 이미 익숙해진 어떤 그 소-, 간단한 소프트웨어 로봇 중에는 바로 뭐 엑셀에서 쓰고 있는 매크로 기능들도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여러 가지 명령들을 묶어서 하나의 키 입력 동작으로 만든 것을 매크로라고 하는데요. 뭐 그런 매크로를 프로그래밍화 했을 때 어떤 사람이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기능들, function들을 어, 반복적으로 계속 할 필요 없이 여러 가지 명령을 묶어서 어떤, 어떤 오토메이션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엑셀 매크로라고 하고요. 그리고, 어, 매크로는 뭐 우리가 또 예를 들어서, 음, 어떤 온라인 게임에서 뭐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 어떤 자동으로 이렇게 뭐 플레이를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어떤 매크로라든지 이런, 어, 소프트웨어, 어, 어떤 로봇을 이용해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어떤 또 뭐 우리가 또 사회적인 이슈가 된 것들 중에 뭐 포털에 뭐 자동으로 기사나 댓글을 달고 이런 것들도 사람이 반복적으로 했을 때 뭐 하루에 뭐 백 개나 뭐 이백 개가 사람이 할 수 있는 한계라고 한다면 소프트웨어 로봇을 이용한다면 어떤 거의 무제한으로도 어떤 특정 기사나 어떤 주제에 댓글을 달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을 매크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보통 우리가 뭐 회사의 업무를 뭐 사무직 하시는 분들은 뭐, 뭐 이메일을 보낸다든지 뭐 엑셀로 작업을 한다든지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들을 보냈는데 어떤 매번 다른 작업을 한다기보다는 반복적인 업무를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또 나 대신에 그런 어떤 반복적인 어떤 창의력을 요구하기보다는 오히려 반복적인 어떤 그런 일들을 누가 대신 처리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을 텐데요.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robotic process automation이고 소프트웨어 로봇입니다. 어, 알피에이는 간단한 어떤 동작을 반복하는 매크로와 비슷하지만 좀 더 더 다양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엑셀에서 펑, 엑셀에서 뭐 function을 조합한 그런 매크로보다 뭐 예를 들어서 이메일에 있는 어떤 특정한 파일을 가져와서 그리고 어떤 그 파일을 이용해서 엑셀에서 어떤 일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어떤 뭐 파워포인트에 넣고 그 결과를 누구에게 알려 이메일을 통해서 마지막 발송까지 하는 약간 좀 더, 어, 매크로보다는 더 확장된 그런 어떤 업무들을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이 바로, 어, 소프트웨어 로봇이 할 수 있는 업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알피에이를 도입을 할 때는 좀 더 뭐, 어, 사업, 어떤 사업을 하는 규모가 크고 어떤 서, 어떤 일의 업무의 어떤 규모가 크면 클수록 더욱더 어떤 이런 소프트웨어 로봇이 효-, 어, 더욱더 강력한 어떤 기능을 발휘를 하고 또 조직의 입장에서는 더 높은 효-, 효용과 효율성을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어, 소프트웨어 로봇이면서, 어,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입니다.
어, 다음은, 어, 로봇 자동화 시대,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로봇과 관련해서 우리가 어떤 시대를 거쳐왔고 어떤 식으로 발전해 왔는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어떤 화면에서 가장 첫 번째, 어, 넘버원의, 어, 컴퓨터 시대는 한 천구백팔십오 년도에서 한 구십오 년도, 그 우리가 보통 이제 조금, 어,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뭐 사팔육이라든지 삼팔육, 뭐 오팔육 이런 컴퓨터들을 이용했던 시대입니다. 이때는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 모든 걸 문서로 하고, 어, 어떤 페이퍼로 작업하던 것들이 디지털로 넘어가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어떤 타자기로 문서를 타이핑을 했던 시대라면은, 어, 팔십오, 팔십 년대 후반부터 구십 년대 초반에는 실제로 워드 프로세스, 뭐 한글 타자라든지 뭐 이런 어떤 워드 프로세스를 통해서, 어, 실제로 이제 문서를 점점점 이제 컴퓨터 디지털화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때 당시에 어, 발전했던 기업체들은 뭐 제록스라든지 이런 어떤 복사기라든지 어떤 팩스들이 어떤 많이 제조하던 업체들, 그리고 아이비엠 메인프레임, 그리고 선 마이크로 시스템 같은 이런 메인프레임 시스템을 만드는 업체들이 그때 당시에 많이 생겨났고 어떤 시대를 이끌던 그런 어떤 아이티 업체였고요. 그 다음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 년 사이에, 어, 인터넷 시대입니다. 이때는 어, infrastructure, 디지털 관련된 뭐 인터넷망이라든지 통신망들이 많이 깔리고 보급되던 시대입니다. 그리고 어떤 개인 피씨들이 거의 어떤, 어떤 개인 일 인당 일 피씨 시대로 거의 넘어가던 시대고요. 그리고 이 구십 년대 중후반부터 이천 년 초반에는 이메일을 통해서 커뮤니케이션들이 많이 이제 이루어지기 시작했던 시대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뭐, 어, 일 인당 뭐 핸드폰이 많이 보급되기 시작한 시대이고요. 그리고, 어, 이동통신이 거의 뭐, 어, 쓰리지까지 가고, 어, 포지까지 가던 그런 어떤 직전의 시대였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뭐 델이라든지 뭐 아이비엠, 그다음에 소니, 뭐 애플 같은 이런 회사들이 점점 어떤 이 디-, 이런 어떤 시대를 이끌어가던 업체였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세 번째로, 어, connectedness 시대입니다. 이 시대는 이천 년도, 이천 년도 중후반부터 이천십 년도, 어, 초반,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 정도까지인데요. 이때는 이제 거의 뭐 모든 사람들이, 어, 핸드폰과 스마트폰을 이제 가지기 시작했던 시점이고, 그리고, 어, 초고속 인터넷은 뭐 기본적으로 보급이 되었던 시대고요. 그리고, 어, 어떤 개인 대 개인의 네트워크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페이스북이라든지 뭐 그리고 professional social network인 링크드인이라든지, 그리고 그때부터는 뭐 거의 검색 업체인 어떤 구글 이런 업체들이 시대를 어떤 앞, 어, 어떤 주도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앞으로는 이천십오 년 이후로 이제 뭐 robotic 시대라고 부를 수가 있는데요. Robotic 시대에는 어, 어떤 인공지능 에이아이라든지 머신러닝, 그리고 어, 아이오티, 어, 인터넷, 사물 인터넷, 그리고 블록체인 같은 그런 어떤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신, 새로운 기술들이 나오는 시대입니다. 이, 이런 기술들을 통해서 보면 유아이패스라는 이런 업체는, 어, 어떤 그 알피에이를 주도하는 solution provider고요. 그리고, 어, 뭐 구글이라든지 아마존 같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들이 클라우드 컴퓨팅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에이아이 머신러닝 그런 어떤 새로운 기술들을 어떤 출시를 하고 이끌어가는 그런 어떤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지금 이천십오 년 이후에는 점점 더 기존에 있던 변화된 디지털화에서 좀 더 어떤 업무 프로세서들이 자동화되고, 그리고, 어, 어떤 신기술 에이아이와 뭐 머신러닝, 그리고 뭐 블록체인, 그 다음에 Internet of Things 같은 그런 사, 기술들 간의 융합을 통해서 모든 어, 업무 프로세서들이 점점 더 자동화되는 그런 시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은, 어, 알피에이에 대한 어떤 업무에 대한 어떤 업무들이 이제 알피에이로, 어, Robotic Process Automation으로 어, 적용이 가능한 어떤 예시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알피에이가 활용되는 업무 유형은 뭐 간단하게는 이메일 내용을 확인하고 뭐 답장을 한다, 한, 한다든지, 그리고 파일을 이동하고 복사하고 붙여넣는다든지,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를 읽고 쓴다든지, 그리고 웹상에 있는 어떤 소셜 네트워크상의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통계를 내는다든지, 그리고 뭐 웹에 있는 어떤 기사라든지 글 같은 것들을 스크래핑 할 때 아주 다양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여기에서 소개, 서, 설명해 드리던 어떤 예시는 좀 간단한 내용들이고요. 뭐 예를 들어서 금융권 업무에서는 뭐 계약 관리라든지 여러 가지 증서를 처리한다든지 정보를 조회한다든지 간단하지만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어떤 지원 업무에 알피에이를 적용을 해서 실질적으로 비용 절감이라든지 업무 효율 향상에 대한 성과를 얻었고요. 그리고 뭐 제조나 유통 같은 민간 업체에서도 알피에이를 적극적으로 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재고 관리라든지 뭐 법인카드, 법인카드 데이터 관리라든지 회계 처리 같이 단순하지만 어떤 그 챙겨야 될 부분들이 많고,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고 반복적인, 반복되는 업무에 알피에이들을, 알피에이라는 어떤 이런 기술을 많이, 개념을 많이, 어, 적용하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단순하게 뭐 매크로를 이용하는 수준을 넘어서 사람이 하는 업무를 도와주는 알피에이는 약간 일종의 인공지능 같은 어떤 사람의 하는 행태를 모방하는 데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메일의 내용을 확인하고 답장하는 거, 그리고 파일을 이동하고 붙이는 어떤 단순한 것부터 어떤 회계적인 업무나 재무적인 업무의 마감, 마감 업무를 할 때 내가 하는 어떤 사람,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매달 하는 어떤 업무의 패턴을 따라하는 것들을 알피에이가 대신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알피에이의 특징은 알피에이는 말 그대로 로봇이기 때문에 프로그래밍화 된 대로 그리고, 어, 설계된 대로 움직이고 그리고 사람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실수를 하지 않기 때문에 오류가 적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높은 생산성과 어떤 효율을, 어, 가지고 업무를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화면에서 보시면 자동화 가능 영역에 대한 어떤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면은, 어, 자동화가 점점 점점 이루어졌을 때, 어, 여기 X축은 어떤 비-, 비즈니스 프로세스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Y축은 어떤 volume of work, 그러니까 업무량인 것입니다. 오토메이션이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어떤 해야 되는 업무량은 점점점 주는 것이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어떤, 어, 사람을 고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업무량이 줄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개입을 해야 되는 부분도 줄게 되고요. 그리고 뭐 어떤 단순하게 뭐 세금 tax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도 어떤 예전에는 손이 많이 가는 수작업들을 어, 자동화를 함을 통해서 어떤 실제적으로 보-, 업무에 대한 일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어떤 화면입니다. 어, 다음은 실제로, 어, 알피에이가 적용되는 어떤 실제 산업 사례에 대해서 몇 가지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통신 사례입니다. 하나는 그 싱가포르 통신사의 사례인데요. 뭐 우리가 뭐 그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요즘에 기업체들에서 많이 하는 어떤 그런 새로운 어떤 트렌드 중에 하나인데요. 기존에 있는 업무들을 새로운 어떤 디지털 기술들을 이용해서 업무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어, 모델을 디지털로 변환하는 어떤 그런 큰 비즈니스 어떤 전략 수행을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그, 그 통신사가 알피에이를 도입을 하고 추진을 하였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통신사에서 해야 되는 주 업무 중에 통신망의 퀄리티를 관찰하고 뭐 장애를 보고하고 뭐 인터넷 쇼핑이나 티비 등을 모니터링을 하는 업무를 해야 되는데, 그런 업무를 사람이 하기보다는 이 알피에이를 통해서 핵심 업무를 어떤 그 소프트웨어 로봇을 개발을 해서 어떤 투입을 해서 여러 가지 업무들을 대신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수백 개의 내부 업무 역시 알피에이를 통해서 어, 업무를 처리를 해서 로봇이 거기에 있는 직원들과 함께 일을 하고 거기에 조직의 일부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대형 유통업체인 미국의 월마트는, 어, 에이치알, 그러니까 그 인사 쪽 업무에도 알피에이를 도입을 해서 직원들의 어떤 질문에 대한 답변이나 뭐 문서 작성, 검색 같은 것들을 소프트웨어 로봇을 개발을 하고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뭐 여러 가지 사람이 할 수 있는 실수를 최대한 줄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수작업을 줄여서 비용 절감과 그리고 오류를 줄이기 때문에 생길 수, 어떤, 어, 얻을 수 있는 효율의, 효율을 향상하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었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헬스케어 분야에서는 어떤 병을 진단을 한다든지 어떤 여러 가지 어떤 환자의 어떤 증상을 진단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어, 알피에이, Robotic Process Automation의 로봇을 활용해서, 어, 결과적으로는 오진율을 낮추고, 그리고 또 뭐 어떤 다, 여러 가지 documentation 같은 문서 작업을 하는 단순 업무들을, 어, 그 알피에이가 대신을 함에 따라서 자동화해서 어떤 비용도 절감하고 효율을 올리는 그런 효과를 누렸다고 합니다. 어, 국내 사례에서는 뭐 여러 가지 금융업체들이 어, 알피에이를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알피에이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뭐 예를 들어서 은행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부정 사례를 탐지를 할 때, 어, 기존의 그 은행이라든지 금융업체에서, 어, 여러 지점에서 발생하고 있는 거래 데이터들을 중앙에서 어떤 룰을 통해서 검색을 하고, 어, 어떤 모니터링에서 어떤 이상한 어떤 데이터가 발생을 했을 때 그걸 이제 사람이 하는 것들을 어떤 소프트웨어 로봇, 어, 소프트웨어 로봇이 대신을 하는 거죠. 그렇게 그런 어떤 로봇, 로봇을 통해서 사기를 탐지하다든지 뭐 이상 거래를 파악을 하고, 그리고 뭐 고객의 정보를 등록을 한다든지 뭐 신용카드 업무 발급하고 이런 단순하고 손이 많이 가는 업무들을 알피에이 이런 어떤 로봇, 어, robotic process automation에 적용을 하는 것입니다. 어, 국내에서도 뭐 여러 의료 분야라든지 뭐 제조업체들도, 어, 알피에이를 도입을 하고, 어, 본인들의 어떤, 어, 반복되는 업무라든지 어떤, 어, 수작업이 많이 들어가는 어떤 업무들을 오토메이션해서 로봇을 활용하고 실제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그 robotic process 자동화 알피에이를 도입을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베네핏, 그러니까 어떤 이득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여기서 보시면은 알피에이를 통해서 반복되는 작업을 줄임으로써 여러 가지 공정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람이 할, 하는 어떤 인간이 할 수 있는 오류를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그런 어떤 효익이 있습니다. 그리고 업무 시간을 줄이고 그리고 오류를 줄임으로 인해서 업무에 대한 어떤 효율을 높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몇 시간이 걸리는 수작업을 단지 몇십 초라든지 몇 분 만에 처리를 할 수 있으므로 업무에 대한 처리 시간을 단축시킬, 단축시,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뭐 예를 들어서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백 건의 일을 처리를 한, 한 사람이 백 건의 일을 처리를 했는데 두 사람이 어, 업무를 처리를 하기, 그 이백 건을 처리를 하기 위해서 두 사람이 한 명이 더 충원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죠. 하지만 어떤 robotic process automation에 사용되는 로봇은 그런 어떤, 어, 업무 증가량에 대한 어떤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어떤 인풋이 늘어나더라도 단순히 뭐 몇십 초에서 몇 분간의 어떤 그런 어떤 프로세스 처리하는 그 시간만이 필요할 뿐이기 때문에 프로세스의 처리량 증감과 완전 확장성에 대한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어, 직원들은 이런 단순한 업무들을 어떤 로봇에게 맡기고 본인은 좀 더 창의적이고 어떤 좀 더 어떤 더욱더 어떤 발전된 부분, 그런 부분에 자기의 어떤 역량을 활용할 수 있음으로써 어느 정도는 직원의 motivation, 동기부여에도, 어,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조사 결과에 따르면, 어, 알피에이는, 어, 가장 알피에이를 도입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어, 알오아이라고 합니다. 투자 대비 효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알피에이를 구축을 하는데 들었던 투자 비용 대비로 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비용 절감이라든지 효율을 봤을 때는 알오아이가 정말 높은 장점인데요. 단순히 뭐 어떤 알피에이라는 게 어떤 소프트웨어 차원에서 뭐 어떤 구현한다기보다는 어떤 뭐 기존에 있는 프로세스를 이해를 하고 그리고 그런 프로세스를 자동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구축하고 테스트하는 기간이 뭐 어떤 그런 대규모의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에 비해서 비교적으로 짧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이알피 시스템, 뭐 기업 전사적 관리 시스템 같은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데 드는 거와 비교를 해봤을 때 알피에이는 어, 분석을 통하면 알오아이가 열 배 이상 높다고도 하고요. 그리고, 어, 직원들이 그 어떤 구축 이후에 만족도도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알피에이의 또 다른 장점은 어떤 뭐 꼭 프로그램 개발 전문가가 아니라도 이 어떤 기존에 있는 프로세스를 최, 어, 이해하고 분석하고 그걸 자동화하는 거기 때문에 기존의 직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그리고 본인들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적극적으로 개진을 해서 어떤 업무에 적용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훨씬 만족도도 높다고 하고요. 네. 어, 아, 마지막으로, 어, 이제 오늘 배운 시간에 대해서, 어, 강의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알피에이, Robotic Process Automation, 어, 우리말로는 뭐 로보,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라고 하는데요. 그 알피에이에 대한 어떤 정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았습니다. 그리고 알피에이를 도입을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효용과 그리고 알피에이의 뭐 예시, 그리고 사례, 그리고 알피에이가 적용 가능한 영역에 대해서도 조금 배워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로봇과 그리고 소프트웨어 로봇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배워보았고요. 그리고 로봇 자동화 시대가 어떻게 도래하게 되었는지 전체적인 어, 개략적인 어떤 흐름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우리 오토메이션에 대한 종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배워보고요. 그리고 RPA 현재, 그러니까 알피에이가 어느 정도 현재 도입이 되고 있고 이용되고 있는지, 그리고 알피에이가 적용되는 분야에 대해 대한 예시에 대해서도 좀 더 사례를 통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